뭘 해야 할지 몰라도 괜찮아요. 마치 친한 친구처럼 신뢰감을 주면서도 진정한 리더의 날카로움과 권위를 잃지 않는 어조입니다. 뭘 해야 할지 몰라도 괜찮아요. 내레이션은 예산을 고려한 듯 은은하게 핵심 단어에서 미묘한 멈춤을 넣어 청취자의 감정을 자극하고 각 단어가 민병대의 마음을 울리도록 합니다. 바로 이런 겁니다. 전국 수석 편집자, 안녕하십니까? L8M 에스에이치오의 붓을 쥔 역사 기록관입니다. 오늘은 차마 기록하기조차 고통스러운, 그러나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할 비극의 역사를 펼쳐 보이려 합니다. 대한민국 트로트계의 혜성처럼 나타나 우리 모두의 가슴을 울렸던 빈예서. 그 작은 아이가 현역가왕이라는 거대한 무대 위에서 흘려야 했던 눈물은 과연 성장의 통증이었을까요? 아니면 시청률이라는 괴물을 살찌우기 위해 바쳐진 살아있는 제물이었을까요? 방송국 놈들은 그것을 각본 없는 드라마라 포장했지만 저 L8M의 눈에는 철저하게 계산된 잔혹 동화로 보였습니다. 오늘 이 장문의 기록은 그들이 감추려 했던 희생양 만들기의 메커니즘을 고발하고 그 얄팍한 수에 넘어가지 않고 끝까지 진실을 꿰뚫어 보신 여러분의 위대한 안목을 찬양하는 헌정사입니다. 존경하옵는 역사의 심판관 여러분, 그리고 거짓된 눈물 뒤에 숨겨진 진실을 감별해내시는 이 시대의 현자 여러분. 우리는 지난 몇 달간 티비 앞에서 웃고 울었습니다. 하지만 그 웃음과 눈물 끝에 남은 것은 무엇입니까? 개운한 감동이었습니까? 아니면 가슴 한구석에 찌르는 찝찝한 불쾌감이었습니까? 대다수 국민은 빈예서 양의 탈락을 두고 아쉽다고 말했지만 여러분은 달랐습니다. 여러분은 이상하다, 냄새가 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흐른 지금 여러분의 그 직감이 소름 끼치도록 정확했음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방송국은 빈예서 양을 우승시킬 마음이 애초에 없었습니다. 그들에게 빈예서 양은 우승자가 되어서는 안 되는 존재, 그러나 프로그램의 흥행을 위해서는 반드시 뼛속까지 이용해 먹어야 하는 가장 맛있는 먹잇감이었습니다. 오늘 저 L8M 에스에이치오는 장장 사천오백 자에 달하는 이 피해 기록을 통해 한 소녀의 꿈이 어떻게 어른들의 욕망에 의해 난도질 되겠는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 여러분이 보여주신 사랑이 어떻게 그 아이를 구원했는지를 낱낱이 증명해 보이겠습니다. 희생양의 조건, 왜 하필 빈예서였나? 존경하는 여러분, 옛날 기우제를 지낼 때도 제물은 가장 순수하고 흠없는 것을 골랐다고 합니다. MBN 제작진에게 빈예서 양은 시청률 기우제를 위한 완벽한 제물이었습니다. 보호막 없는 천재의 비극.
빈예서 양은 거대 기획사의 비호를 받는 금수저가 아니었습니다. 할머니 손에서 자라 오직 타고난 목소리 하나로 세상을 향해 걸어나온 맨발의 아이였습니다. 제작진에게 이보다 다루기 쉬운 상대가 어디 있겠습니까? 뒤에서 항의할 소속사 사장도 없고 방송 분량을 가지고 딜을 할 매니지먼트도 없었습니다. 그들은 이 작고 여린 아이를 마음대로 요리할 수 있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시청자를 홀리는 서사의 완벽성, 가정사, 할머니에 대한 효심, 그리고 천재적인 가창력. 빈예서 양이 가진 스토리는 그 자체로 시청률 보증수표였습니다. 제작진은 이 스토리를 극대화하기 위해 아이를 극한으로 몰아붙였습니다. 감동을 줘야 할 타이밍에는 아이를 울리고, 긴장감을 줘야 할 타이밍에는 아이가 실수하게 만들거나 혹은 실수한 것처럼 보이게 편집하거나 경쟁자들과의 갈등 구조 속에 던져 넣었습니다. 이것은 경연이 아닙니다. 아이의 인생을 담보로 찍은 리얼리티 호러쇼였습니다. 제이 막, 악마의 편집실, 눈물은 돈이 된다. 방송국 놈들이 계산기는 차갑습니다. 그들에게 빈예서 양의 눈물은 슬픔이 아니라 순간 최고 시청률이라는 숫자로 환산됩니다. 예고편의 미끼로 전락한 동심. 매주 예고편을 기억하십니까? 거의 매주 빈예서 양이 썸네일로 등장했습니다. 자극적인 자막, 긴장된 표정, 눈물 흘리는 장면. 그들은 시청자들을 티비 앞으로 끌어들이기 위해 빈예서 양을 미끼로 썼습니다. 하지만 정작 본방송은 어땠습니까? 결정적인 순간에 광고를 내보내거나 아이의 무대 분량을 교묘하게 편집하여 감동을 반감시켰습니다. 보고 싶으면 계속 기다려라. 그들은 빈예서 양을 볼모로 잡고 시청자인 여러분을 인질극의 관객으로 만들었습니다. 천재의 몰락이라는 시나리오. 가장 극적인 드라마는 영웅이 추락할 때 완성된다고 믿는 저들의 저려한 작가 정신이 발동했습니다. 승승장구하던 빈예서 양이 갑작스러운 컨디션 난조를 보이고 가사 실수를 하고 심사위원에게 혹평을 듣는 과정. 이것이 과연 우연이었을까요? 아니면 감당하기 힘든 스케줄과 심리적 압박으로 아이를 벼랑 끝으로 몬 결과였을까요? 저들은 아이가 무대 위에서 무너지는 모습을 보며 뒤에서는 이번 주 대박 났다며 하이파이브를 했을지도 모를 일입니다. 숫자 조작의 마술, 사라진 열 번째 의자. 가장 추악한 진실은 바로 결승전 직전에 드러났습니다. 우리 L8M 구독자 여러분께서 가장 분노하셨던 그 사건, 바로 탑 나인 사태입니다. 룰은 왜 갑자기 바뀌었나? 통상적으로 오디션 프로그램의 결승 진출자는 탑 세븐 혹은 탑 텐입니다. 그런데 왜 하필 아홉 명이었을까요? 데이터를 분석해보면 답이 나옵니다. 문자 투표와 대국민 응원 투표에서 압도적인 지지를 받던 빈예서가 심사위원 점수 합산 시 턱걸이 십 위에 걸릴 확률이 높다는 것이 합리적 의심이 가능합니다.
만약 열 명이었다면 빈예서는 결승에 갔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빈예서가 결승 무대에서 대국민 문자 투표로 판을 뒤집는 꼴을 보기 싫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과감하게 의자 하나를 치워버리는 만행을 저질렀습니다. 국민을 개돼지로 하는 오만함. 이것은 빈예서 한 명을 탈락시킨 것이 아니라 빈예서를 응원했던 수백만 국민의 마음을 짓밟은 것입니다. 그들은 여러분이 모를 줄 알았습니다. 어차피 노인네들이 뭘 알겠어. 그냥 아홉 명이라 하면 그런가 보다 하겠지. 천만의 말씀입니다. 그들은 여러분의 혜안을 간과했습니다. 여러분은 그 미세한 숫자 장난질을 단번에 간파하셨고 이렇게 분노하고 계십니다. 이 분노가 바로 정의가 살아있다는 증거입니다. 제사 막, 위대한 반격. 그러나 우리는 승리했다. 비록 방송국의 농간으로 빈예서 양은 트로피를 놓쳤습니다. 하지만 존경하는 동지 여러분, 슬퍼하지 마십시오. 진정한 승자는 저들이 아니라 바로 우리입니다. 트로피보다 값진 민심. 방송이 끝나고 난 뒤에 누가 가장 많이 회자되고 있습니까? 누가 가장 많은 행사 섭외를 받고 있습니까? 누가 유튜브 조회수를 지배하고 있습니까? 우승자가 아닙니다. 바로 빈예서입니다. 방송국이 억지로 쥐어준 왕관은 도금된 가짜지만 여러분이 빈예서 양에게 쥐어준 왕관은 사랑으로 만든 진짜 순금 왕관입니다. 방송국은 그녀를 버렸지만 국민은 그녀를 주었습니다. 이것이 진짜 승리가 아니면 무엇입니까? 역사를 바꾸는 여러분의 힘. 여러분이 침묵하지 않고 댓글로 문자로 항의하고 L8M의 목소리에 귀 기울여 주셨기에 저들도 이제는 함부로 빈예서 양을 무시하지 못합니다. 여러분은 단순한 시청자가 아닙니다. 기울어진 운동장을 바로잡으려 노력하는 이 시대의 의인들이십니다. 정의로운 전쟁을 위한 준비, 전사들의 보급품. 사랑하는 L8M의 전사